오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일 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도마가 가로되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처소가 마련되면, 예비되면은 다시 오신다고 했습니다. 와서 다시 와서 다시 오신다. 이게 바로 재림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것은 처소가 마련되었다는 것이죠. 예비되었기 때문에 이제 믿는 사람들을 데리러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나 있는 곳에, 즉 예수님이 계셨던 곳에 우리도 함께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있었으리라. 거할 곳이 많도다. 즉 하나님 집에는 거할 곳이 많다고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어떤 곳에 지역에 축제를 하는데 인원수가 인원을 받아들이는데 적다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들만, 음, 사랑하는 사람들만 불러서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즉 인원이 적으니까. 적, 음, 적으니까. 그런데 만일 엄청나게 넓으면은 음, 누구한테 미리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는 사람 족족 다 들어갈 수 있는 넓은 공간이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천국은 넓습니다. 즉 천국은 좁아서 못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못 들어가는 것입니다. 천국은 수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인간을. 그런데 결국은 못 들어가는 사람이 있는 것은 천국이 뭐 좁아서 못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널널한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제 예수님이 가신다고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고 하기 때문에 이제 도마가 묻습니다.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길을 어찌 알겠습니까? 근데 이것은 음 바로 예수님께서 어 사람으로 태어나셨지만 사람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전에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계셨습니다. 바로 그곳으로 가시는 겁니다. 이전 있던 곳으로 올라갈 것이면 어찌할 것이냐. 인자가 이전 있던 곳으로. 이전 있던 곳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에 계셨던 그곳. 그곳으로 가셔서 처소를 예비하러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마가 이제 어디로 가는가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이전 있던 곳으로 가는 것이지만 예수님께서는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이제 예수님께서 자기 선언이시죠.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심. 여기서 이제 길이요 진리요 생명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길은 무엇일까요? 이 길에 대해서 살펴볼 때에 인간이 최초의 인간, 인간의 시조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함으로 인해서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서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었습니까? 생명의 길을 하나님께서 막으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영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즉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 에덴 동산에서 내어 보내졌습니다. 죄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 생명을 얻으려면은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어야 되는데 그, 그, 그 길을 막은, 막으신 거죠. 하나님께서 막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벗어난 영생을 허락하지 않으신 것이죠. 즉 하나님 안에서 영생을 누려야 되는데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 영생을 얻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생명나무 길이 차단되어서 우리 인간은 그 생명나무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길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 길은 바로 에덴 동산에서의 생명나무로 가는 그 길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왜 에덴 동산에서 어, 쫓겨났느냐, 쫓겨난 게 아니라 내어보내졌느냐, 탐욕 때문이죠. 이게 사람에게 어떠한 욕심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긍정적인 면에서죠. 근데 사람이 이걸 넘어서 어떤 탐욕이 있습니다. 탐욕은 그 선을 넘는 것이죠. 선악과를 봤으면은 그것으로 거시해야 되는데 그 욕심이 넘어서 탐욕으로 이르러서 그 접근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죠. 그래서 죄를, 죄로 인해서 사람들이 에덴 동산에서 최초의 시조가 쫓, 음, 내어 쫓겨진 것입니다. 어, 내보내진 것이죠. 이것은 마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요즘에 막 금리가 오르니까 사람들이 이제 집을, 집에 대한 이자를 감당을 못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합니다. 뭐냐면은, 어, 막 집이 있는데 막 삼억 올랐다, 사억 올랐다, 육억 올랐다, 칠억 올랐다 하면은 이런, 음, 그런 느낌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이거 감당을 못해요. 그 욕심이 생기는, 다른 사람들은 막 부자가 되는데 나만 뒤치는, 그래서 사람들이 빚을 내서 삽니다. 근데 정상적인 것이 아니에요. 이게 만약에 집이 십억짜리 집이면은 칠억은 대출을 받고 삼억은 자기 돈으로 삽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금리가 올라가니까, 금리가 올라가니까 어떻게 되느냐면은 집값이 뚝뚝 떨어져요. 그러면 은행은 칠억을 대출해 줬는데 집값이 만약에 십억짜리가 오억이 됐어. 그러면 은행은 이억이 손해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은행이 삼억 떨어지면은 자기들 그 돈을 보존하기 위해서 경매를 붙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경매를 붙이면은 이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집은 경매 나가고 자기들은 그 집에서 쫓겨나는 길거리에 나앉는 겁니다. 마치 그 에덴 동산의 그러한 것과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 집, 집에 대한 그러한 과도한 부채로 인해서 이게 부채가 마치 선악과를 따먹고 그것 때문에 감당을 못해서 에덴 동산에서 나왔던 것처럼 이 사람들도 집을 너무 과도한 부채로 해서 감당하지 못할 것을 탐욕으로 인해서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집에서 쫓겨나는 것이죠. 길에 나앉는 것이죠. 마찬가지. 그래서 탐욕이 성경에 또 이런 말씀이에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냐. 이 느낌은 꼭 그 욕심이 잉태해서 죄를 낳고, 이게 아담과 하와가 욕심이 잉, 욕심 때문에 선악과를 따먹고 잉태해서 누구 가인과 아벨을 낳았는데 장성하니까 사망이 나. 서로 그 형제 간에 주, 살인사건이 났잖아요. 사망이 나은 거죠. 아벨을, 가인이 아벨을 죽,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 욕심에 대해서 절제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자신에게 에, 넘어선 것. 이게 자기의 한도를 넘어서. 그래서 어떤 선을 넘는 것. 과식, 과, 탐욕도 마찬가지예요. 과, 선을 넘는 것. 그래서 누구든지 잠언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잠언 오 장 육 절에 보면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했습니다. 생명의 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평탄한 길이, 생명의 평탄한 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인간이 그 길을 찾지 못하는 것이죠. 마치 눈이 가려진 것처럼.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음, 다음에 얘기하는 진리에 관한 부분입니다. 무엇이냐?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잡아서 핍박하기 위해서 가는데, 잡기 위해서 가는데 이제 나중에 눈꺼풀이 씌어진 거죠. 그것은 마치 영적으로 보면은 못 보는 거나 마찬가지. 장님. 이게 진리에 가려진 것이죠. 이게 사탄은 우리들이 이 생명의 길로 가는 것을 못 가게 막습니다. 생명으로 가는 길을 못 가게 막는 거죠. 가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가려진 것을 이제 사도 바울의 눈에 있는 것이 비닐이 벗겨져서 다시 보듯이, 이게 새로운 시각. 진리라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그 생명의 길로 가는 길을 찾는 것이고, 또,
종민아, 주아이가 이거 너 먹으라고.
아, 지금 그러면 안 되는데. 그리고, 아, 잠깐 죄송합니다. 잠깐 이제 그 생명의 그 진리, 진리가 이신 예수님을 알아보는, 올바로 바라볼 수 있게끔 합니다. 그러면은 이 진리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한다면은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자유케 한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했는데 이 진리, 근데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했습니다. 자유하다는 것이죠. 아, 이 자유로운 것에 대해서, 자유에 대해서 하, 얻으려면은 진리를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가령 무슨 말이냐? 음, 소가, 소가 묶여 있지 않습니까? 어, 콧돌에 끼어가지고 묶여 있으면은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그 안에서 것이. 이게 매여 있는 것이죠. 또 결박. 우리가 이게 손에 어떤 밧줄, 눈에 보이는 밧줄로 묶여 있는 것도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밧줄로 인해서 사람들이 묶여 있는 것도 있어요. 이게 스트레스 같은 것도 그런 결박 같은 거, 흉악의 결박. 예수님께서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즉, 이 세상의 사람들은 사탄에 의하여 그런 무리들에 의하여 이런 보이지 않는 그러한 음, 음, 줄에 묶여 있거나 어, 억압되고 있는 것이죠. 스트레스 같은 것도 그렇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볼 때에, 근데 왜 진리를 알면은 자유케 하느냐 했을 때에 우리를 자유케 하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 진리의 지식. 자, 욥기서를 보면은 욥기 삼십구 장 오 절에 보면 누가 들나귀를 놓아 자유하게 하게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의 매인 것을 풀었느냐? 욥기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볼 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생각. 예수님께서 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이제 나귀를 제자들한테 나귀를 가져오라고 하는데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 절에 보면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너라. 매인 것이잖아요. 매인 나귀가 예수님이 쓰시려고 하니까 풀어진 거죠. 즉 누가 들나귀를 놓아 자유하게 하겠느냐. 이 나귀도 매여 있으니까 뭐죠? 자유가 없는 거죠. 이게 풀어졌으면은 줄이 풀어졌으면 자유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풀어 내게 끌고 오너라. 예수님께로 왔을 때 이 나귀는 풀어졌기 때문에 그 자유를 얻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도 예수님께서 자유를 주셨습니다. 자유를 주셨는데 이 자유를 얻었기 때문에 이 자유로 죄를, 죄를, 이 지체로 죄를 범하는 그런 데 쓰는 것이 아니라 나귀가 예수님 등에 태웠잖아요. 그와 같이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생활, 이게 새로운 생활을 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새로운 삶, 새로움, 새로움. 그런데 이제 여기서 볼 때에 우리가 우리가 나귀가 예수님하고 함께 가잖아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의미가 어, 나귀가 우리 인생이라면 예수님이 우리를 타고 가는데 함께 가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여기에 보면은 에베소서에 보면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했습니다. 즉 그리스도가 살아났을 때에 예수님이 살리셨고 그리스도, 이게 예수님이 부활했을 때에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우리도 같이 예수님하고 같이 살아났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하고 예수님이죠. 근데 에베소서 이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는 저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즉 여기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여기서 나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 하나님께 갈 수가 없는 거죠. 이게 천국에 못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에베소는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럼 여기서 우리 둘이 할 때 나로가 있으니까 예수님과 내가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죠? 그러면은 또 이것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생명, 아버지께 가는 것은 생명나무 길로 가는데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막아놨어요. 구루보고 누구죠? 두루도는 화염검, 검, 검이죠. 불타는 검이죠. 검이 이게 만약에 아담과 하와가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려고 그 길로 갔으면은 그룹과 화염검에 의해서 사망이 됐겠죠. 근데 예수님하고 같이 가면 어떻게? 즉 아담과 하와는 못 가지만 예수님이 아담과 하와를 데리고 생명나무 길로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길이 열려지겠죠. 왜냐하면은 그 두루 도는 화염검과 생명나무 길을 지키는 그룹과 생명나무 검을 그게 막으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면은 열려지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진리는 바로 우리가 그 나가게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을 믿게 하는 것, 이게 나가려면 예수님과 같이 나가는데 그 그런 예수님을 못 믿게 하는 것, 이 세상의 그 불신앙들, 하나님을 못 믿게 막는 그것을 이게 벗어지게 하는 게 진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죠? 결국 이거는 뭐냐? 길도 생명과 연관되고 진리도 생명과 연관됩니다. 근데 이 진리는 바로 예수님과 함께 가야 된다는 것이죠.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한 성령 안에서, 즉 예수님과 내가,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어가지고 한 성령 나간다는 것이죠. 이게 아까 얘기했을 때 그 나귀와 예수님이, 나귀와 예수님이 같이 가는 것이죠. 그 다음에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음, 예수님을 태운, 태워다 준 다음에 나귀는 아마 자유롭게 된 것 같아요. 이게 방목된 것 같아요. 이게 그 원래 주인한테 돌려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제자들이 풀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자유로워. 그 다음에 이제 진리에 대해서 이제 세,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생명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제 생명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내가 이것을 믿느냐 했습니다. 즉 예수님은 바로 부활이요 생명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지 않습니까? 그렇죠? 무덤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의 주가 된, 그래서 예수님이 처소를 예비하고 다시 올 때 재림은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믿는 사람들을 처소로 데리고 가는, 하늘나라로 데리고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있던 곳. 그렇기 때문에 재림을 무서워하거나 두려워, 믿는 사람한테는 최상의 기쁨인 것이죠. 왜? 하늘나라에 가는. 우리가 솔직히 생각해 보면은 이 나사, 막 패권국, 미국에서도 아무리 것이어도 달나라까지밖에 사람이 안 갔어요. 화성에도 안 가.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거기 가는데도 막 만드는데 비용도 엄청 들어가고, 그리고 뭐 쪼깐하게 뭐 비행기 우주선 만들어가지고 지구 유영 떡 했는데 막 수백억인가 들어가지고 그것도 하는 사람도, 근데 그게 아니라 살기 좋은 하늘나라, 진짜 완벽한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과, 최고의 생각할 수 있는 최고의 세계. 이게 막 사람들이 아이 지, 천국은 만 원이 꽉 찼으니까 지옥이 좋다, 지옥. 이거는 이제 가보지를 않아서 그렇고 이제 우리가 모르 그런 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하는데, 그건 아니라 천국은 좋은 곳이다.
부활이요 생명. 그러니까 죽은 사람들이 예수님 오실 때 부활이 되는 것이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그 다음에 생명은 뭐예요? 죽음을 맛보지 않고, 즉 변화되는 사람들, 음, 그 이제 죽은 사람들은 부활되지만 이 살아있는 사람들, 남아있는 사람들, 이게 짐승의 시대를 거쳐서 남아있는 그 사람들은 변화되는 거예요. 어떻게 변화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흰옷, 엄청 세상에서 뭐 깨끗하게 빨래 빨아도 그렇게 깨끗할 수 없을 흰옷, 그렇게 변화되는 겁니다. 눈 깜짝할 사이. 예수님도 눈 깜짝. 그런 사람들이 이제 어, 올라와 있죠. 그런, 그것은 누가 해주는 건 예수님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재림 때에 사람들이 살아나고 그것도 다 예수님에 의해서 어, 부활이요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활이요 생명이 무엇이냐? 바로 영생이라는 것입니다. 부활이요 생명이 곧 영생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아는 것입니다. 즉 영생, 부활이요 생명이 영생이라고 했는데 그 영생이 뭐냐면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볼 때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게 분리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같은 의미라고 생각해요. 하나로, 두 개로. 이게 하나님과 예수님을 분리하는데 이게 분리가 안 되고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즉 어떤 의미냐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하나님으로 유일하신 참 하나님으로 보내심, 보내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 바로 이 땅에 보내진 예수 그리스도가 이꼴이라고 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낸 것처럼 이 구절이 느껴지는, 그렇게 되는데 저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유일하신 참 하나님으로 보내진 예수 그리스도, 유일하신 참 하나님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다. 즉 이 땅에 보내진 자, 오신 자, 마리아를 통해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참 하나님이다. 이 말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낸 게 아니라 이 땅에 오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참 하나님이다 라는 고 그렇게 나는 믿습니다. 근데 이제 이 영생 생명나무 열매가 에덴 동산에 창세기에 생명나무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명나무, 선악과는 나와 있지가 않으니까 알 수가 없는데 생명나무는 어떠한가가 나와 있습니다. 열두 가지 실과가 열리고 달마다 열리고 에덴 동산에 있었는데 에, 지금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노아의 홍수에 의해서 어떻게 됐는가 알 수가 없습니다. 아마 낙원으로 옮겨 심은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낙원에 생명나무가 있는데 그 낙원이 천국과 같냐? 좀 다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즉 천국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인데 주사위 모양의 정육면체인데 낙원은 이런 행성 같은 그런 데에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게 그, 그런데 그 계시록에 보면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생명수가 흐르는데 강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성하기 위하여 있더라. 즉 생명나무가 생명수, 천국에는 생명수가 흐르는데 보좌로부터 생명수가 흐르는데 그 가로수가 길가에 생명나무 생, 생명의 강이 있는데 그 옆에 강 옆에는 도로가 있는데 그 도로 양쪽에는 생명나무가 있습니다. 즉 가로수가 생명나무라는 거죠. 그곳으로 인도하는 것이죠. 즉 예수님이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즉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즉 아버지가 계신 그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것이죠. 즉 어떻게? 이는 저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 한 성령 안에서 우리 둘이 누구냐? 예수님과 나, 예수님과 여러분 둘이 하나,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는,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천하 만민에게 다른 구원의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즉 예수님 없이 천국에 갈 수 없다 입니다. 바로 그 예수님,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이 아니면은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바로 그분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과 함께 해야 될 것입니다. 그분을 믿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생명은 없습니다. 이상입니다.